안녕하세요. 트렌디유저의 향마마입니다. 유지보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. 신생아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앱을 개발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앱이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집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리고 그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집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볼게요. 정말 궁전 같은 집을 지었다고 해도 그 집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청소를 하지 않는 이상 우리 어떻게 되죠? 집이 되게 지저분해지잖아요. 앱도 마찬가지거든요. 앱을 출시하고 나서 끝나면 안 되고 앱을 주기적으로 관리해주고 청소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유지보수의 핵심입니다. 두 번째, 우리 앱스토어 그리고 플레이스토어가 있잖아요. 그럼 앱스토어, 플레이스토어에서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트렌드 정책을 내놔요. 그 앱을 업데이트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그런데 앱 유지보수가 안 되게 되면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고 업데이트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나중에 앱이 항상 그 자리, 그곳에 머물러져 있겠죠. 스토어에서 거절시켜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아까 지금까지 제가 앱을 집이라고 설명했고 그리고 유저들이 사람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. 뭐 도둑이 들어오거나 강도가 들어와서 집이 털리는 경우도 있지만 천재지변이 일어나요. 지진이 일어나거나 집이 불타. 한순간에 모든 집에 있는 내용물들이 다 날아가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뭘 들죠? 보험 들고 집에 돈 안 놔두고 다 은행에 맡기고 하잖아요. 마찬가지로 앱도 어떠한 제3의 누군가에 의해서 공격을 당할 수 있어요. 그게 강도가 됐든 도둑이 됐든 천재지변이 됐든 그런 불상사를 막을 수가 만약에 없다면, 물론 막아야 되겠죠. 막아야 되는 것도 유지보수의 한 부분이긴 한데, 만약에 막지 못했다고 했을 때 그때 그 바로 전날까지 유지보수가 계속 되고 있었다면 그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다 백업이 되어 있겠죠. 그래서 유지보수가 진짜 진짜 필요하다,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유지보수가 잘 되는 앱이 정말 좋은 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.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 트렌디 유저의 향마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